최근 심각해진 학교 폭력을 예방하기 위한 방안으로 멈춰 프로그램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학교 폭력이 발생했을 때 다른 학생들을 방어자로 참여시키는 프로그램인데요. 심각해진 학교 폭력을 전해드립니다.
중학교의 한 교실, 학생 2명이 같은 반 친구에게 시비를 겁니다.
죽어 죽어 이 새끼야. 죽어. 죽었나?
트럭키 씨.
죽여 이 새끼. 이 새끼 죽여.
이 새끼 안 죽는다.
죽여 죽여. 죽을 때까지 패. 죽어 죽어. 안 죽노 안 죽노. 왜 살아있노 이 새끼.
뭐고 이 새끼.
교무실에 학교폭력 발생이 알려지면 곧바로 교사와 학교폭력 이루어집니다.
야! 야! 죽을 때까지 산다. 갑자기 죽어라 죽어라 죽어 죽어. 안 죽다.